안녕하세요, 유씨아저씨입니다. 이번에는요, 신형 슈퍼커브, 네, 이 전부 다 클래식하고 좋은데 이 쇼바 보시면 좀 뜬금없죠? 그래서 이거를 좀 더 클래식한 쇼바가 없을까 하고 찾아보고 제가 찾았습니다. 이 신형 슈퍼커브 전용이고요. 이놈을 장착하면 조금 더 클래식하게 잘 나올 거라 생각하고, 이놈을 장착할 수 있는 방법이나 이놈의 판매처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 스패너 같은 거 있으면 좋고요. 아니면 전동, 이 집에 한 개씩 다 있죠. 없으면 구입하시면 돼요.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. 전동 공구 이렇게 치시면, 그 다음에 12mm 복수알이랑 14mm 복수알만 있으면 쇼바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교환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쇼바 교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. 보시죠. 끝.